안녕하세요. 코인하는 고선생입니다. 오늘 엑스알피 리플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리플파. 자, 제가 어제 전일 얘기했던 거 혹시 기억나시나요? 제가 뭐라고 얘기해드렸죠? 아, 이거 헤드앤숄더 느낌이 좀 많이 나는데 이제는 헤드앤숄더가 마무리가 될 이 D자, 이 D자리가 무슨 자리죠? 아, 이거 에이비씨디 하니까 헷갈리시죠? 이거 헤드앤숄더로 다시 바꿔볼까요? 자, 왼쪽 어깨가 만들어졌고요. 요렇게 내려오겠고 머리가 이렇게 만들어졌고요. 여기 상단 스무스하게 내려가고 오른쪽 어깨가 잡혀줘요. 오른쪽 어깨가, 그죠? 이 오른쪽 어깨가 잡혀줘야지만 이렇게 튀어 올라간다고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오늘도 역시 오른쪽 어깨를 잡아주는 작업, 어, 아마 단기간에 나오는 가장 최저점이 아닐까라고 판단을 하는 거죠. 어제 시장을 보면은 아, 오른쪽 어깨 다 나왔네, 이제 끝났네, 올라갈 일만 남아있네 라고 생각하시겠지만 녹록치 않다. 그렇게 녹록치 않습니다. 지금 바이낸스 네 시간 봉으로 좀 보고 있고요. 오늘도 역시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오른쪽 어깨를 정확하게 잡을 수 있는 타이밍 잡는 방법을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굉장히 너무나 중요하기 때문에 오늘 영상에서 다시 한번 이야기 드리면서 본격적으로 영상 들어갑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많은 댓글도 부탁드리면서 리플파 이야기 나눠보시죠. 또한 영상 중에서는 엄청난 종목들을 드리고 있죠. 드렸던 종목입니다. 바로 에스티피. 이런 종목들이 계속해서 알트코인 중심으로 터트려 준다는 거예요. 자, 이미 일월달 후반, 그러니까 일월 말이라고 그래야 되죠. 일월 말에 이렇게 저점과 고점을 다지면서 우리에게 깔끔하게 백 퍼센트 가까운 수익을 내준 에스티피. 그리고 나서 엄청난 급락이 나왔죠. 이것이 왜 중요하냐? 결국 저점과 고점을 잘 잡아야지만 이런 수익이 나는 거지, 반대로 고점과 저점을 잡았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엄청난 손해일 겁니다. 난 다신 코인 안 해라 할 정도로 단기간에 급락이 나오는 이런 종목들이 마구마구 나오고 있다는 거예요. 자, 그런데 더 재밌는 것은 최근에 또 나왔잖아요. 이거. 이거 어떻게 할 겁니까? 이걸 놓치셨다면, 여기서 그만하고 나는 놓치셨다면 또 다른 오십 퍼센트, 백 퍼센트를 놓칠 수 있는 확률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것을 놓치지 않기 위해서는 저점과 고점을 반드시 잡아줘야 된다는 거. 그래서 제일 중요한 것은 타이밍, 타이밍. 타이밍이 너무나 중요하고, 이런 타이밍 잡을 수 있는 방법 말씀드리고 있잖아요. 저처럼, 예, 저와 같은 사람들이 모였어요. 제가 한 세 명 정도 같이 하고 있는데 삼백육십 일 이십사 시간 돌려주면 돼요. 계속해서 모니터링 하면 됩니다. 가능하죠? 에스티피만 본다면. 근데 얘만 봅니까? 아니죠. 만 가지 가까운 엄청난 코인들이 많잖아요. 뭐 만 가지는 아니죠. 솔직히 업비트는. 근데 저는 이제 선물도 하기 때문에 다른 쪽도 봐야 하기 때문에 계속해서 모니터링하면 됩니다. 현실적으로 솔직히 힘들죠. 일상 이게 잡이 아닌 이상은 힘듭니다. 그렇다면 두 번이, 두 번째 이 전략이 여러분들께 정확한 전략이 아닐까라고 생각하는데, 그것은 바로 이들을 이용하는 겁니다. 이용, 이용해 먹으면 돼요. 얘네들 정보를 이용해 먹으면 돼요. 근데 그러면 정보는 이용하면 뭐죠? 유료죠, 유료. 하지만 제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께 어떻게 무료로 드리겠다. 왜? 어차피 저는 다른 걸로 매매해서 돈을 벌고 있기 때문에 저희는 상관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저희를 이용해 먹으실 분들은 상단에 제가 개인 번호 오픈해 놓았잖아요. 공일공 칠육오일 칠구칠삼 번, 공일공 칠육오일 칠구칠삼 번으로 언제든지 신청하시면 됩니다. 언제든지. 예, 무료, 이렇게 무료. 무료라고 보내주시면 바로 제가 타점 잡아서 여러분들께 보이시죠? 이렇게 문자로 제가 캡처해 온 건데 공구시 이월 오일날 수요일날 에스티피 백 원 이하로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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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자리로, 이 자리로 바로 드렸잖아요. 매도가 추후 무료 역시 문자 공지. 아직 공지 안 했습니다. 왜? 올라가고 있는데 무슨 공지를 합니까? 코인 적중률 지금 구십오 퍼센트 나오고 있습니다. 매매 전략까지는 나중에 기회가 되면 다 말씀드릴게요. 아니면 제 영상에서 속속이 조금씩 나와요. 예, 공일공 칠육오일 칠구칠삼 번으로 무료라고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첫 번째 선물 고선생 드립니다. 이번 주 상위 일 퍼센트 비공개 세력주 급등 종목 시바이누부터 엄청난 폭등 나오는 것들 많이들 보셨을 겁니다. 급등 나올 수 있는 코인 종목 칠 일 동안 무료로 받는 전화번호 알려드리죠. 공일공 칠육오일 칠구칠삼 번, 공일공 칠육오일 칠구칠삼 번으로 일, 상위 일 퍼센트의 일이라고 보내주시면 이번 주 급등할 수 있는 상위 일 퍼센트 비공개 세력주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머리가 제대로 나왔죠? 머리가 제대로 나왔습니다. 이번 머리는 확실한 머리야. 누가 봐도 대두야. 누가 봐도 대두야. 이렇게 확실한 머리가 나왔다라는 것은 오른쪽 어깨가 나왔을 때 확실하게 올려주겠다라는 거예요. 그만큼 지금 강하게 움직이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과거 사례, 오른쪽 어깨 도대체 어딘지를 봐야 돼, 이게. 과거 사례를 보면 돼, 과거 사례를. 자, 봐보세요. 이런 애들은 뭐죠? 헤드앤숄더, 역헤드앤숄더 만들었을 때 뭐 원칙이 있어요. 뭐 어깨가 여기 나와야 되고 오른쪽 어깨 밑으로 내려가, 이런 거 중요하지 않아요. 제가 해보니까 정확하지 않아요. 적당히 중요한 것은 저점 자리와 이 뚫고 나는 이 오른쪽 어깨를 설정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이 자리 봐보세요. 어깨가 여기 있고 머리가 여기 있어. 오른쪽 어깨가 여기 있어. 삐뚤게 서 있는 거예요. 꼭 이렇게 정직하게 되어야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그런 편견을 버리셔야 돼요, 여러분들. 약간 삐딱하게 서 있는 애들도 있잖아요. 왜? 그런 애들은 약간, 약간 앞으로 돌진해 있는 애들이 있잖아. 꼭 저기 뭐야 백 미터 달리기 하기 위해서 앞으로 저기 스프린터하고 딱 앞으로 나가 있는 애들. 빠르게 나가려고 하는 겁니다.
이게 오른쪽 어깨가 되고 여기서 뚫고 올라가 버린 거예요. 그냥 얘는. 그럼 얘는 특징이 뭐냐? 거래량이에요. 결국 거래량. 이 빨간색 거래량. 이 엄청난 빨간색 거래량이 동반이 되어지만 이게 만들어지고 그냥 스프린트로 날아가 버린다는 거예요. 이게 너무나 중요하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거래량이 동반이 되지 않으면 아무리 좋은 조건이 오더라도 올라가지 않아요. 자, 봐보세요. 옆으로 지나가 봅니다. 거래량의 세기죠? 거래량의 세기 봐보세요. 약하니까 어떻게 됩니까? 옆으로 흐르잖아요. 뭐가 없잖아. 근데 거래량이 빨간색으로 튀니까 어떻게 됩니까? 예? 튀니까 올라가잖아요, 이렇게. 얘는 거래량만 튀면 그냥 올라가는 애예요. 거래량만 트면 이렇게 그냥 올라가는 애라니까요. 아니라고요? 자, 또 보여드릴까? 보세요. 거래량 텄죠? 날아가죠. 이 매수 거래량만 체크하시면 되니까 오히려 되게 쉬워요. 자, 거래량 없죠? 없어요. 예, 지지부진하죠? 재미없잖아요. 없죠? 없어요. 여기 아주 극단적이네. 극단적이죠? 극단적인 거래량이잖아요. 자, 그러면 지금은 어떠냐? 보세요. 거래량 터졌잖아요. 터졌잖아요, 지금. 그리고 약간 잠잠하죠? 좀 잠잠하잖아요. 한번 낌새가 나왔기 때문에 곧 거래량이 터질 시기가 와 있다니까요. 곧 거래량이 터진다니까요, 이렇게. 그럼 그냥 날아가는 겁니다. 이거는 그냥 날아가는 거예요, 여러분들. 예? 거기다가 최근에 이야기 드렸잖아요, 제가. 제가 요, 요, 요 지표도 잘 보시라고 그랬잖아요. 요 알에스아이 지표. 얘가 지금 이미 신호 자체가 저점이라고 신호를 주고 있잖아요. 이거 오버 과매도 했어. 근데 재밌는 거는 과매도 이 한 날, 과매도 신호를 준 이 바로 이날 엄청난 거래량을 뽑으면서 미친 고래들이 막 들어와서 밑꼬리 확 올려버린 거잖아요. 확실하게 표현을 주지 않습니까? 확실하잖아요, 이제는. 이제는 사람들이 스마트해졌기 때문에 거의 다 똑같이 움직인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확실하게 베팅 들어가잖아요. 그 얘기는 뭡니까? 조만간 베팅 지금 오른쪽 어깨 뚫고 올라간다니까요. 이번 기회를 놓치시면은 여러분들 또 큰 수익 놓치시는 겁니다. 예. 어깨를 잡는 건 뭐다? 이 거래량만 체크를 하시면 돼요. 이 거래량만 체크를. 그래서 사실상 이 거래량을 체크하는 것이 계속해서 모니터링 해주시면 돼요. 이건 어렵지 않아요. 제가 지금 네 시간 봉으로 보고 있는데 이걸 네 시간이 아니라 십오 분 봉, 뭐 삼십 분 봉 이렇게 보시면, 보시면 된다고요. 어차피 이거에 지금 목숨 걸고, 걸고 계셨으니까. 예? 그리고 지금 베팅 충분히 나쁘지 않다. 정말 나쁘지 않다. 왜? 갑자기 거래량 터져서 그냥 날아가 버린다면 잡을 수 없어요. 솔직히 얘기하면. 계속해서 이십사 시간 하지 않는 한은.
지금 베팅 확실하게 하십시오. 돈 집어넣으세요. 돈. 지금 베팅. 돈 없으신가요? 시드 없으세요? 그럼 제가 말씀드렸죠. 백만 원 가지고 지금 폭발적으로 해가지고 백 퍼센트에서 백만 원 버는 것도 좋지만 일억 가지고 일, 일 퍼센트 해도 백만 원이에요. 요만큼만 올라도 백만 원이라고요. 시드가 곧 힘이라. 시드 만드는 방법 다시 한번 이야기 드릴게요. 자, 돈 버는 방법은 뭐라고요? 시드라고요. 시드의 크기가 사실상 더 중요하다는 겁니다. 수익도 수익이지만. 그런데 시드를 만드는 방법들이 여러 가지가 있죠. 은행 가실 거예요? 아, 이제 그만하시라는 얘기예요. 다시 한번 얘기 드리지만. 이제는 단타 매매를 통해서 코인 돈 벌려면 코인을 통해서 돈을 버셔야죠. 이런 매수 타점, 매도 타점 이것을 정확하게 제가 직접 매매하고 있기 때문에 매매할 때 그냥 단체로 문자를 보내드리겠다는 건 무료로, 무료로. 예. 대신에 구독, 좋아요, 많은 댓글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문자는 이렇게 보내드립니다. 이 월요일, 뭐 수요일 날, 이제 수요일 날 이제 에스티피 같은 게 보내드렸기 때문에 고선생 무료 종목 에스티피 백 원이야. 추후 무료 문자 공지 아직 나가진 않았고요. 단타 알트코인 적중률 구십오 퍼센트 이렇게. 그래서 받길 원하시는 분들은 액션을 취해 주셔야 되는데 그 액션이 뭐냐? 공일공 칠육오일 칠구칠삼 번, 공일공 칠육오일 칠구칠삼 번으로 무료, 무료라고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 영상 끝까지 시청 너무나 감사 감사드리고요. 감사의 마음을 담아 이천이십오 년 최고의 밈코인 폭등 예상되어 있는 밈코인 베이비 도지코인 부정하실 분 아무도 없을 겁니다. 이거 무료로 airdrop 받는 방법도 말씀 좀 드릴 거고요. 또 다날코인 열심히 하셔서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까지 한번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죠.
전하는 말씀 좀 이야기할게요. 베이비 도지코인 airdrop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고 선생이 전부 다 드리고 있고요. airdrop 수량은 일억 개에서 오십억 개 저희가 물량 소진 시까지 다 드릴 겁니다. 십칠 일부터 진행을 하고 있고요. 아, 공일공 칠육오일 칠구칠삼 번으로 문자로 리플을 보내주시면 됩니다. 참고로 이 베이비 도지코인은 지금 트럼프 정부에 있어서 가장 폭발적으로 상승할 수 있는, 즉 백 배, 천 배, 만 배 이상의 수익을 낼 수 있는, 천만 원 기준 십억, 백억 이상의 수익을 낼 수 있는 바로 밈코인이라고 판단되고 있습니다. 도지코인 폭등 우리가 익히 알고 있고요. 이제는 베이비 도지코인이다. 자, 이 부분에 대해서 airdrop 이벤트 진행하고 있으니까요. 물량 빠르게 소진되고 있습니다. 서둘러 주시길 바라겠고요. 제 영상 어, 시청해서 얼마나 감사드리고 댓글도 부탁드리면서 공일공 칠육오일 칠구칠삼 번, 공일공 칠육오일 칠구칠삼 번으로 문자 리플이라고 보내주시는 모든 분들께 백 퍼센트 무료로 베이비 도지코인 airdrop 일억 개에서 오십억 개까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고선생 여러분들과 어떻게 소통하는지 좀 보여드리려고요. 단순합니다. 그냥 문자 보냅니다. 단문 전송, <laughs> 장문 전송. 이거 문자 보내는 프로그램이거든요. 이것도 막 얘기해야 되나? 문자 사랑, 여러분들의 사랑을 담아서 문자를 보내는 문자 사랑을 통해 가지고요. 그냥 보냅니다. 이번에 코인명 시바이누 등장을 했고요. 매수가, 뭐 이유 이렇게 까지 다 뭐 정리를 해서 보내드리고 있고요. 발송일은 이천이십사 년도 십일월 이십육일 십육 시 고, 아, 칠 분에 제가 보내드렸고요. 한 삼백사십여 분 정도 단체 문자로 발송을 해드렸다는 겁니다. 많이 신청하셨으면 많이 신청한 거고, 저는 조금 아쉽긴 하죠. 왜냐면 얘가 타점이 제대로 좀 나왔었거든요. 그래서 수익을 좀 많이 보고 있는 상황인데, 아무튼 어, 고선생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과 삼 개월에 일억을 만들 수 있는 타점 잡는 것들을 어떻게 하냐? 문자를 통해서 발송해서 안내를 드리고 있고요. 화면에 보시는 이게, 예, 고선생의 계좌입니다. 좀 놀라셨죠? 사실 저도 여러분들하고 계속 말씀드리지만 똑같아요. 저도 돈 천만 원도 없이 이것도 좀 사실 껐습니다. 막 여기저기 꺼가지고 영끌해가지고 투자를 했는데 결국에 이렇게 수익이 났다라는 거예요. 저도 처음에는 많이 손실을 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 저랑 같이 하시게 되면은 몇 개월에 삼 개월 안에 반드시 일억을 만들 수가 있어요. 일단 이 시드머니 일억을 만드셔야지만 그 이후에 이억, 삼억, 사억 저처럼 십억 이상의 자산을 보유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함께 가시면 여러분들 지금 보시는 이 계좌가 여러분들의 계좌가 안 될 이유는 단 하나도 없다라는 겁니다. 자, 시바이누 매매한 거 보이시죠? 예, 보이실 겁니다. 삼억 정도 매수했고요. 팔 퍼센트 수익이 났음에도 불구하고 이천육백만 원. 요게 바로 시드의 힘입니다. 시드가 많아야지 적게 해도 수익이 충분히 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삼 개월에 일억이 진짜 필요하실 것 같아요. 지금 불, 같은 불장에 이거 못 잡으면 좀 속상하잖아요. 그쵸? 예, 그래서 상단에 개인 번호 오픈해 놓았습니다. 공일공 칠육오일 칠구칠삼 번, 공일공 칠육오일 칠구칠삼 번으로요.